안녕하세요. 충남에듀있슈 대기초등학교 남민서 주무관.
논산고등학교 이 학년 이우열입니다.
우열 학생 오랜만이네요. 우리 아나운서 연수 때 만나고 처음이네요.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네, 요즘 겨울방학이라 모처럼 여유를 만끽하며 아주 신나게 보내고 있습니다. 아, 물론 충남 에듀이슈를 진행할 오늘만을 기다린 건 비밀이에요. <laughs> 그건 그렇고 오늘 우리가 전해드릴 소식이 아주 알차게 준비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지난번 새해 첫 소식으로 전해드린 이천십구 년부터 달라지는 충남교육정책 뭐가 있나? 일 탄에 이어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함께 알아볼까요?
변화하는 교육 환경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이천십구 년 더 내실 있는 사업들을 추진하는 충남교육청. 작년까지는 문과와 이과가 분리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학교 중심으로 교육과정이 편성됐다면 올해부터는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적용에 따라 학생 선택형 교육과정이 운영됩니다. 즉, 학생들의 선택과 학교 특색을 살리는 교과 중점학교가 운영되며 학생들이 원하는 수업을 개설해 참여할 수 있는 학생 요구형 교육과정, 교육지원청이 중심이 돼 지원하는 지역 연계 공동교육과정 등 학생 선택권을 보장하는 교육과정이 실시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생처럼 관심 있는 분야의 다양한 교육을 경험해 볼 수 있다면 진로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선택의 폭이 정말 넓어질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이천십구 년 충남교육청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춘 충남형 메이커 교육을 추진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융합을 통한 기술혁명이 우리 생활 전반을 지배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는 창의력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유와 협업 능력이 요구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주목받는 미래교육이 바로 메이커 교육입니다. 메이커, 간단하게 말하자면 스스로 필요한 것을 만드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모든 학습자가 곧 창작자가 되는 놀라운 세상. 충남교육은 그동안 우리 학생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재미와 기쁨을 느끼며 스스로 원하는 것을 만들어가는 이 메이커 교육을 꾸준히 시도해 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 본격적으로 메이커 교육을 실시합니다. 충남형 메이커 교육은 창의력을 위한 교수학습 개선에 목적을 두고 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자발적인 학습 공동체가 메이커 교육의 중심이 되는 bottom-up 방식의 충남 메이커 학교를 운영하고요. 이를 위해 교과별 교과교육연구회 중심으로 교육과정 속에서 메이커 요소를 발견해 발전 심화시키기 위한 자료를 개발합니다. 특히 충남 모든 시군교육지원청에 메이커 교육센터를 설치해 창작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다양한 메이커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하니까요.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 충남교육과 함께라면 걱정 없겠죠?
여러분, 행복 나눔학교라고 들어보셨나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기존의 수업 방식만으로는 학생들의 성장을 돕는 게 많이 어렵겠죠? 그래서 등장했습니다. 행복 나눔학교는 참학력 실현을 위한 공교육 정상화 모델 학교인데요. 이천십오 년 스물한 개 교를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서른아홉 개 교, 이천십칠 년 쉰네 개 교, 이천십팔 년에는 일흔네 개 교로 늘어난 행복나눔학교가 이천십구 년부터는 충남혁신학교라는 새 이름을 갖고 여든세 개 학교로 확대 운영됩니다. 특히 올해는 지난 사 년 동안 행복나눔학교로 운영되었던 열아홉 개 학교가 혁신학교로 재지정되었습니다.
제가 바로 재지정된 이 혁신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또 어떤 활동들로 행복한 학교, 학생 중심의 교육을 만들어 나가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또한 학교뿐 아니라 단설 유치원 두 곳도 새롭게 지정되어 유초, 중, 고를 연계하는 학교교육 혁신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존중받는 학교, 학생, 교사 모두가 성장하는 학교, 학부모의 학교 참여가 활발한 학교의 모습을 지향하는 충남혁신학교. 충남교육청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충남혁신학교를 백아홉 개로 늘릴 계획이고요. 나머지 학교에 대해서는 혁신동행학교로 지정하고 혁신학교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혁신교육을 확산시킬 예정이랍니다. 모든 학교가 함께 발전하는 충남교육의 모습, 벌써부터 든든하네요. 이천십구 년에는 충남교육의 변화된 정책들로 더 많은 교육가족들이 고른 교육 기회를 보장받고 정말 우리 학생들이 중심이 된 교육 현장이 되겠네요.
그러게요. 이 외에도 이천십구 년 충남교육은 다문화 위탁형 대안교육기관 운영, 민주시민교육전담센터 설치 운영, 충남 행복교육지구 열두 개 시군으로 확대 등 한층 더 탄탄하게 업그레이드된 혁신 충남교육 이 기를 맞이한다 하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미세먼지로 인해 집 앞에 나가기도 두려운데요. 여러분도 외출은 가급적 자제해 주시고 야외 활동 시 보건용 마스크 꼭 착용하셔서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충남 에듀이슈!